자, 오늘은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에서 모닥불 제작대 없이 오직 석탄 광산에서 99일을 생존해 볼 겁니다. 과연 제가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같이 가시죠. Let's go! 자, 오늘도 직업은 암살자고요. 오늘 제한 시간은 7일입니다. 7일. 원래 하던 10일보다 3일 짧아졌기 때문에 빠르게 빠르게 움직여야 됩니다. 지금 빨리. 석탄 앞에 바로 보인다. 석탄 먹어주고 저 두 개 있네. 석탄 두 개 바로 넣으면 될 것 같죠? 오늘 좀 상자 운이 좀 잘 떴으면 좋겠는데. 가기 전에 맵도 하나 만들고 가자. 소리 들리는 거 보니까 이번 맵은 용암 맵 같은데 맵 바로 만들어주고, 아이 구하는 것도 바로 앞에 있네요. 이거 아이 바로 구해줍시다. 이건 또 못 참거든. 상자도 열어주고. 여기서 좋은 자루가 떠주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오래된 낚싯대가 떴습니다. 예. 헛된 희망이었고. 오늘은 여기 있으렴. 돌아다니면서 광산도 찾아볼게요. 좋은 자루 떠줘라. 가죽 바리. 와, 어떻게 딱 1%가 부족하냐? 모닥불 4렙이죠. 그리고 좀 있으면 아침 될 거니까 미리 토끼발 구해놓읍시다. 그렇지, 바로 나왔고 좋은 자루 바로 얻어줄게요. 이러면 외곽 쪽쭉 돌면서 연료 찾아보겠습니다. 호박 있을 때가 좋긴 했어. 병원이 있네요. 병원도 들어가 줘야지. 그러면서 보고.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야 임마! 그거 반칙이야 임마! 야야야! 어이씨, 어이 큰일 날 뻔했네. 여기 있다. 석탄광산 찾았다. 저희가 오늘 살아남을 곳은 여기입니다. 기억해두자 이거. 빠르게 구해놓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 안녕. 석탄이 좀 많을 텐데 좀 참아. 첫 번째 놔뒀던 데가 어디지? 아, 여기네. 아, 기다려. 그냥 들린 김에 좀 넣고 가고. 고장난 전자레인지는 못 참긴 해. 야, 바로 뒤에서 와! 손전등 없는데? 이거 큰일 났다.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다행이다. 깜짝 놀라버렸네. 황금 상자! 과연? 젊음체? 뭐 더 단단해지는 거니까. 연료가 생각보다 순조롭게 뜨는데? 꽉 찼으니까 집 한번 들리겠습니다. 지금 3일차고요. 5레벨 71. 얼마 안 남았다. 석유 배럴이 금방 나와준다면 진짜 빠르게 만렙 찍을 것 같은데? 이거는 올라갑시다. 거대한 자루랑 후나이까지 나쁘지 않은데? 손전등이 있었으면 이거 무시하고 갔지 임마. 오늘 하루 외계인! 외계인 떴다. 외계인. 전설 상자다! 이건 못 참아. 과연?
오케이. 가시신체에다가 쿠나이 그리고 숲의 파편 보석. 나쁘지 않은데요? 더 단단해졌습니다 여러분들. 이걸로 뭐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되네. 오케이. 모닥불 만렙 됐습니다. 저희는 침대를 얻어야 되기 때문에 3일 남았죠? 일단 여기 올라가서 flashlight 먼저 얻읍시다. 손전등. 제발 도끼 나와주세요. 진짜 제발. 제발 도끼. 석유배럴 말고. 이건 차고 넘쳐 임마. 진짜 큰일 난 거 같기도 하거든요. 네. 회복해. 회복해. 야, 이러다 붕대 다 쓰겠다. 야, 회복해. 회복해! 먹어! 진짜 죽을 뻔했다. 오케이. 다 넣어, 다 넣어, 다 넣어. 나무나 캡시다. 오늘 빨리 나무를 캐야 되는데 지금 낡은 도끼 하나예요 여러분들. 큰일 났어. 일단은 침대 3개 만들었거든요. 이걸로 만족합시다. 일단 침대 설치합시다. 자, 나오겠습니다. 자, 이제 7일차가 지나서 저는 이 공간에 못 들어가게 됩니다. 침대 3개와 아이 2명은 구했거든요. 근데 이제 아이는 잘 컨트롤해서 선 안 밟게 해서 여기 된다, 여기 된다, 여기 된다. 이쪽 잘 기억합시다. 배고파! 이제 저희가 살아남아야 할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요번에 뭐가 좀 많이 안 되긴 했다. 확실히 시간이 짧아서 제가 너무 급했나봐요. 우와, 오지 마세요! 제발. 후! 우! 아, 이거 모닥불 꺼지면은 <laughs> 그때부터 자동으로 피가 안 차는데 그때부터가 지옥이긴 하겠다. 자, 이렇게 제가 살아남아야 될 곳은 석탄 광산입니다. 전 이곳에서 99일을 생존을 해야 되고요. 과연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지금 비도 많이 내리고 신도들도 왔다 가서 조금 많이 까여 있을 거란 말이지. 이거를 던져! 쉽지가 않네. <laughs> 던져. 야야야! 그러면 여기서 여길 보고 일로 와봐. 나에게 한 번만 더 기회. 미안해. <laughs> 원래 여기 위에 있는 게 아니고 입구 쪽에 걸쳐 있어야지 무적이거든요. 근데 시간이 안 될 것 같아. 그래서 불안해서 그냥 위로 올라왔어. 전후상자! 에? 아, 정말 배고프다. 제발. 제발! 와! 여러분 피 보이세요? 와, 씨. 신도들 싹 다 정리해 주겠습니다. 오케이. 이렇게 해서 아이 4명이 됐습니다. 석유배를 넣고 싶다 이거. 흐! 아유 씨. 흐! 아이, 저기 들어가면 어렵다 오늘. <laughs> 아! <laughs> 깜짝이야. 깜짝 놀랐잖아요. 됐다. 여기 있으면 안전합니다. 아이도 구하고 했으니까 느낌 있는 장비 업그레이드를 위해 외계인을 가보겠습니다. 뭐야? 레이저건 넣었다. 외계인 쪽 왔고요. 와이. 캠프파이어가 벌써 꺼졌다고? 큰일 났다 이거. 나 이제 피 안 차잖아. 피 관리 좀 해줘야 돼요 이거. 나 이거 생존할 수 있어? <laughs> 이거보다 더 좋은 방어구 갖고 있다는데? <laughs> 연료 최대한 가져와서 억지로라도 넣어서 저 불씨를 키워야지 내 피를 유지를 시킬 수가 있어. 어떻게든 해야 돼. 지금 붕대도 없고요. 음식을 자유롭게 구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 한마디로 저는 네, 큰일 났습니다. 예. 아, 저게 아닌데. 야, 근데 멀리 던지긴 한다. <laughs> 야, 여기까지 날아갔는데? 안 되나? 아, 붕대라도 좀 찾아다녀 볼까? 이참에 그냥 좀 돌아다니죠. 아니, 돌아가. 배고프다. 잘못했어요. 잘못했어요. 베리, 내 앞에 베리가 있어. 베리. 반사판이야. 또 배고파. 야야야야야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진짜. 자, 아쉽게도 저는 석탄 광산에서 살아남기 실패를 했습니다. 아, 근데 어디 살아남기에서 실패를 한 건 처음인 것 같은데, 아, 이게 쉽지 않네요. 생각보다. 뭔가 좀 급했던 것 같기도 하고 아쉽기도 하고, 좀 다음엔 꼭 성공할 테니까요. 다음 영상 기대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인 거 아시죠? 그럼 바이!